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리비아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죠? 제가 이제 애슬레저 브랜드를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걸 시작했어요. 저는 평소에 운동도 엄청 많이 하고 되게 좋아해요. 그런데 운동보다 더 좋아하는 거는 운동복 쇼핑인데, 운동복 쇼핑을 하면서 불만이었던 점은 되게 많게는 십만 원 이상 주고 사는데 막상 입는 시간은 끽해봐야 <laughs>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뭐 저희가 운동을 막 몇 시간씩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래봤자 효율도 없고, 어 그리고 평상복으로 좀 입으려면 약간 부담스러운 디자인들이나 디테일들이 조금 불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조금 해결하고 싶은 옷을 만들고 싶은 거죠. 앞으로 제가 만들고 싶은 옷들은 이제 운동복 같지 않고 평상복으로 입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옷들이고, 그리고 하루 종일 입었을 때도 정말 편하고 이뻐서 자주 손이 가는 그런 옷들을 만들고 싶어요. 뭔가 그만큼 돈을 썼으면 그만큼 많이 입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옛날에 샤넬백을 좀 무리해서 산 적이 있었어요. 옛날 몇 년 전에. 근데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이었냐면, 저는 이 가방을 정말 매일매일 메고 다녔거든요. 뭐 캐주얼하게 뭐 데이트 갈 때도 있고 장 보러 갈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입는 빈도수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돌이켜보면 지난 몇 년 동안 그걸 너무 많이 여기저기 잘 코디하고 다녔기 때문에 그 I think all the money that I spent on the bag was totally worth it. 그러니까 그 제가 썼던 돈들이 완전 worth it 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여러 군데 매- 잘 매치할 수 있고 많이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이제 만들고 싶은 거죠. 그리고 제가 캐나다에서 십칠 년 동안 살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애슬레저 브랜드를 입어봤거든요. 왜냐면 저는 운동도 좋아하지만 운동복이 굉장히 <laughs> 진심인 편이어서 그랬는데, 뭔가 디자인들이 엄청 과감하잖아요. 외국 브랜드들은 아무래도 색깔이라든지 컷이라든지 뭐 bra cap도 들어있지 않고, 저도 아무래도 중삼 때까지는 한국에서 있었다 보니까 저가 한국 감성으로는 조금 다가가기 힘든 그런 디자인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또 한국에 와서 보니까 굉장히 옷이 조금 베이직한 거예요. 어, 뭔가 되게 로고가 없으면은 무슨 브랜드인지 잘 모를 정도로 그런 특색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게 조금 직업병의 <laughs> 이런 익스텐션 같기도 한데, 제가 디자이너로서 팔 년 동안 캐나다에서 일하다 왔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 뭔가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운동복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차라리 이걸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솔직히 그게 한국에 들어온 이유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애슬레저 브랜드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이제 그런 만드는 과정들도 더 여러분들과 공유를 어 이렇게 빨리빨리 하도록 노력해 볼게요. <laughs> 왜냐면 저희가 저도 모르게 뭔가 그런 디자이너로서의 에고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뭔가 영상을 만들 때도 뭔가 이쁘게 만들어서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아무도 주지 않았는데 제가 제 스스로한테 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디자이너로서의 에고나 그런 힘을 조금 더 빼고 조금 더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더 많이 만들 거예요.